어,
설치는 암컷, 뭐 술자리에서 농담은 할 수 있을지언정 저거는 인간 말종이지 운동권하고 별 상관없다고 생각해요.
네,
그러니까 운동권보다도 저 바깥에 있는 인간 말종이지.
어, 음,
지금 민주당에 그런 친구들이 꽤 많아요. 안민석, 저는 뭐 인간 말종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단어를 써도 저렇게 말을 막 하는 녀석은 찾기 힘들잖아요.
예, <laughs>
저거는 그냥 줘 패는 게 좋지.
예,
정치적 논란의 대상 밖에 있는 사람이라고 저는 전에부터 좀 느꼈습니다. 최강욱에 대해서는.
음. 운동권 하니까 또 한 가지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, 그 최강욱의 설치는 암컷이라는 발언이 있었잖아요, 최근에.
예.
최강욱이 운동권이었는지 아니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시대에 같이 산 그 사람이니까 저는 설치는 암컷이라는 말이 도대체 무슨 말인지 모를 정도로 너무 당황스러운 얘기였거든요. 근데 그 당시를 살았던 분들은 여성에 대한 인식이 그런가요?
아니요, 그 정도는 아닙니다. 제가 최강욱 운동권을 얘기한다면 최강욱은 운동권도 아니고 운동권 사이드에 있던 사람 같습니다.
네. 네.
그러니까 조국은 그래도 운동권의 이 어떤 금을 그으면 그 가운데쯤, 그러니까 금에 위치하거든요.
네, 예. 네.
최강욱은 그 바깥에 있었는데 친교는 있잖아요.
네, 예.
그러니까 최강욱과 이렇게 다른 사람이 친교하면서 그 정도의 위치에 있을 것으로 추정되고, 그러니까 황희석이니 뭐 이런 사람이 있어요.
네. 네, 예.
법무부 인권국장하는 그 친구가.
네.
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저런 말 쓰지 않았습니다. 설치는 암컷, 뭐 술자리에서 농담은 할 수 있을지언정 저거는 인간 말종이지 운동권하고 별 상관없다고 생각해요.
어, 네.
그러니까 운동권보다도 저 바깥에 있는 인간 말종이지.
어, 음,
지금 민주당에 그런 친구들이 꽤 많아요. 안민석 뭐 이런 거는 뭐 인간 말종이라고 생각합니다.
음,
저는 단어를 써도 저렇게 말을 막 하는 녀석은 찾기 힘들잖아요.
예. <laughs>
저거는 그냥 줘 패는 게 좋지.
예.
정치적 논란의 대상 밖에 있는 사람이라고 저는 전에부터 좀 느꼈습니다. 최강욱에 대해서는.
음. 어쨌든 민주당에서도 뭐 재빠르게 당원권 정지를 하고 뭐 그런 거 보니까, 네.
예, 상황의 심각성을 느끼는 거죠.
그래서 저는 좀 약간 그 시대를 살았던 남자들이 여성에 대한 인식이 전체적으로 그런가 뭐 그런 생각을 느낄 정도로 그런 말을 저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한다고 이런 생각이 <laughs> 들었거든요.
아니, 그 페미니즘에 대해서 약간 이견은 있는데, 생각 차이 있는데, 386은 그래도 그 페미니즘에 대해서 우호적이었던 사람들이에요.
네.
왜 그러냐면 70년대 영화를 보시면 굉장히 가부장적이거든요.
예.
가부장적이라는 건 여자들은 공부해서는 안 되고 집안일은 여자들이 해야 되고 뭐 이런 식의 가부장제가 사회 시스템으로 담겨 있었는데 386도 어쨌든 그걸 깨면서 나왔던 거예요.
네.
저만 해도 잘 못하지만 설거지 하려고 노력하고 <laughs> 이런 걸 있죠.